다른 캠프랑 다르게 이번에는 멘토 선생님들께서도 직접 바로 옆에서 가르쳐 주시고 직접 메이커반을 만들기도 하고, 저희는 진짜 소프트웨어 그런 쪽으로도 좀 깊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더 저희가 직접 창업을 해도 되겠다라는 느낌을 좀 자신감을 많이 얻은 것 같아요.
특히나 제일 좋았던 거는 멘토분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생각 못했던 것도 있었는데 그거를 좀 엄청 잘 찝어주셨어요.
저희 윈아이피씨 이번에 진짜 피곤했지만 고생 많이 했는데 좀 더 노력해서 일 등 아니면 안 하겠다는 마인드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참가하게 됐는데 너무 즐겁고 재밌, 재밌었습니다. 시창 화이팅!
실전 창업을 통해 대표님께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실전 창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주셔가지고.
자, 동서대!
동서대 학생 여러분, 동서대에는 초기 창업 패키지 창업 지원단이 있습니다. 언제라도 망설이지 마시고 오시면 인적 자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모든 데이터를 주십니다. 두드리세요. 초기 창업 패키지로요.
네, 동서대 창업지원단에 우수한 창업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는데 창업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피- 도움이 필요하시면 창업지원단 문을 두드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서대 화이팅!
창업지원단의 도움을 받아서 지금 아주 성공적으로 수출도 많이 하고 국내 시장에도 열심히 저희 브랜드를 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도움이 필요하거나 고민이 있을 때는 주저하지 말고 동서대 창업지원단으로 전화나 아니면 직접 와서 연락을 주세요. 선생님들이 항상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여러분에게도 창업이라는 길이 여러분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길 바라며 여러분 화이팅!